공항에 도착했고요. 이동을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새벽 한 3시쯤에 공항에서 나왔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공항 근처에 숙소를 잡아서 하루를 쉬었고 아침 지금 11시 정도 됐거든요. 아침 10시에 일어났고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은 제가 장기 여행을 하기 위해서 한 달 숙소를 이제 알아볼 겁니다. 숙소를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ค่ะ
친구가 알아봐준 숙소인데 일단 한 달 거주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마트도 바로 여기 로터스라는 마켓이 바로 앞에 있고 그리고 여기가 완전 local place래요. 가격은 아직 모르겠는데 한번 숙소를 둘러보러 가겠습니다.
ห้องอื่นเต็มเลย
ถ้า8,000นี่มีทำ
ก็คือเป็นเหมาใช่ไหมคะเหมาถ้า8,000มีทำก็ ก็ไป อีช่าง
그 8,000 바트 청소까지.
8,000바트는 청소 해주고
เดี๋ยวก่อน เดี๋ยวให้ช่าง เอาออก
어, 다.
5,000바트는 청소 안 되고.
어,
근데 괜찮은데 나는? 룸도 이 정도면 화장실도 넓네.
음, 다 8,000바트 한 달.
เดี๋ยว พอเปิดแอร์เปิดอะไร เดี๋ยว จะดี
이거는 8,000바트?
응.
ขึ้น เพราะตอนนี้กลิ่นมัน
청소까지.
어, 청소까지.
เป็นแบบนี้อยู่
그것도 포함이지. 그러면 electronic하고 water까지.
어, 까지. 어,
콘센트를 사야겠다. 콘센트가 별로 없다. 근데 난 괜찮은 것 같아.
มันมีว่าง อยู่ห้อง
이거밖에 없다고?
음.
하나 또 있다고?
어,
근데 냉장고가 좀 작긴 하다. <laughs> 냉장고가 좀 너무, 너무 작은데? 저 정도 냉장고로는 안 되는데 나? 아, 이쪽도 그러면 있고 이 메인 빌딩에도 있고. 그럼 지금 우리가 두 번째 보는 건 메인 빌딩 그거야? 거기 8,000바트?
뭘, 맞아.
<laughs> 몰라? 1바트는 너무 비싼데? 와, 야 완전 다른데 스케일이? <laughs> 아까 거기랑 여기랑 너무 차이 나는데? 클래스가 다르긴 하네.
แต่อันนั้นเราแก้สีไปมันยังไม่ได้โปรนะ คะ
아,
아,
ก็จะเป็น อย่างนี้ อันนี้ก็เหมา 8,000 ค่ะ
아니, ห้องนี้เท่าไหร่อะคะ 8,000바트, 여기도.
그럼 여기가 나은 것 같아.
어, 여기 괜찮아?
แต่แค่บางคน เขาไม่ชอบว่ามันเป็นแบบข้างล่างไม่อยู่ชั้นล่างไงมันจะอับหน่อยไม่มีระเบียงไม่มีอะไรอย่างเงี้ยแล้วก็ เป็นอาบน้ำใหญ่นะดูห้องน้ำก่อนก็ได้
아,
근데 이거 훨씬 낫네.
ห้องน้ำกว้าง
근데 에어컨이 절로 나오는가 보네.
어.
아.
괜찮아.
เดี๋ยวเราห้องน้ำ เปิดแอร์กัน
나 여기 TV는 안 보니까 뭐. 아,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한데.
มันมินิบาร์นะเต็มที่ก็คือแช่น้ำอะไรเงี้ยกลัวแบบของสดจะเย็น อาหารอะไรเงี้ยอาจ จะไม่ชื่น
이게 작아가지고
어.
ใจ
난 물을 큰 거 마시거든.
물만. 물? 그냥 밖에 넣어줬잖아.
어. 아씨.
밖에 넣어도 돼.
아이스. 시원한 게 먹고 싶어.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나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어. 여기? 8,000바트.
8,000바트.
오케이.
다 포함이잖아.
와이파이는 잘 안 돼. 그래서 잘 됐네. 심카드 있잖아.
아, 그 핫스팟으로?
어.
와이파이 잘 안 될 수 있다.
어.
난 좀 큰데 와이파이 안 되네. 나 유튜브 업로드 하려고.
아니, 근처에 커피숍도 많이 있잖아.
카페? 에이씨, 편집할 때마다 맨날 가.
어.
<laughs> 가끔 안 될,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잖아.
진짜
아예 안 된다고?
몰라.
아이씨.
해봐야지.
와이파이 돼야 되는데.
나도 여기 처음이야. 4,500.
가자.
언니가 진짜 착하다.
여기 사장님?
아까 그 언니가. 그 아까 프런트
그러니까 프론트 그 사람.
사장님 아니야.
아, 그래?
응. 이사 왔으면.
아, 바로 라서 좋겠다. 야, 저 끝이었으면 진짜. 오, 시원한데?
어.
에어컨 괜찮다. 아까 틀었을 때랑. 근데 좀 어두워서 그렇지. 좀 어둡긴 해. 그래서 어두워서 그렇구나, 여기가. 아, 근데 저기는 진짜 괜찮긴 했는데,
응. 약간 느낌이.
느낌이.
어.
이거 되게 화장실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응.
화장실 넓어. 그거 되게 넓어.
오.
그지?
괜찮네.
응.
Not bad.
응. 되게 넓어. 이 정도 넓지. 천장 왜 이렇게 높냐? 괜찮은 것 같아.
어, 근데 귀신이네?
좀 약간 다크하지 않아? 분위기가? 좀 되게 다크한 분위기.
귀신 그런 거.
응. 냉장고가 근데 너무 작아서, 아씨. 나 냉장고에 많이 넣는데 원래. 이건 뭐야?
물.
공짜 물이야?
응.
오.
먹지 마.
아, 먹지 말라고?
어, 이거 타면 되잖아. 이거 너.
뭘 타?
그거 그치.
썽태우?
상태요.
저거 4번 타면 되는 거야?
뭐.
그러니까 로컬 사람만 알잖아. 응.
아, 너도 탈 수 있어.
아, 나도 살 수 있는데 이거 루트를 모르니까.
그냥 물어봐야지. 그냥 BTS.
아, 저거는 다 BTS 위주로 가니까 포인트로. 건너. 참.
일로 가는 거 타야 되는 거야? 내려가는 거?
어, 덥지 않아.
오, 안 더워. 나 태국 왜 이렇게 시원하냐고. 원래 나 땀 엄청 나야 돼, 막 이렇게.
어,
태국 왜 이렇게 시원해졌지? 아, 거기 걸어가자고?
일단, 아니, 택시 없는 그냥 가 있어.
아, 그래. 택시 오면 타는데 일단은 걸어가자고.
어, 여기 마사지 1시간 250바트.
여기 마사지고. 비싼 거야, 안 비싼 거야? 이 정도라고.
어, 괜찮네.
아, 저게 1시간이고 기본 마사지지.
여기 2시간 400, 어,
오일 스크럽 막 이런 거 아니지?
타이 마사지.
아, 그냥 타이 마사지.
어, 타이 마사지. 아로마는 1시간 450바트.
오, 이거 엄청 싼데?
어, 괜찮은데? 거기보다, 거기 뭐지? 어디?
파타야?
아속.
아속?
아속.
아속?
아속 진짜 비싸.
아속보다는 싸다. 여기가 일반 사람들 집. 오. 와, 진짜 태국 많이 바뀌었다. 나 4년 전에 왔을 때랑 너무 다른데?
진짜?
어, 너무 달라졌어.
여기 진짜 로컬이야.
어. 근데 진짜 달라. 나,
어, 되게 빨라져.
아, 와시. 아니, 나 그냥 내가 할 거야. 핸드 워시 할래.
에,
핸드 워시로 그냥.
멀어?
어?
여기? 가야 돼?
어, 멀어.
3분.
차 진짜 많이 다닌다, 여기. 택시가 안 와. 우리 그냥 걸어가야 돼? 그러니까 걸어가다가 뭐 택시 있으면은 택시 잡고. 날이 시원하네. 원래 나 땀 엄청 흘려야 되는데. 쌀국수집? 오, 로컬이네.
오,
여기도 쫙 이렇게 있는 거야. 이쪽도.
시장.
오.
마켓.
위치가 꽤 좋은데?
오, 커피 마실래?
뭐, 어, 그래?
커피.
싼 거지.
응.
내가 예전에 25바트에 먹었었는데.
아메리카노?
어, 나 아메리카노.
เอาอเมริกาโน่เย็นไม่หวานแล้วก็ลาเต้ไม่หวาน
25바, 25바. 그럼 혹시 빠지면 되지.
태국에서 만약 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하면은 ไม่หวาน
뭐라고?
태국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sweet.
그렇게 얘기해야 돼?
어, ไม่หวาน
아, ไม่หวาน. 아, 안 단 거요? 이렇게 얘기. 이거 다.
먹어봐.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
어, 아까 태국 스타일.
어? 아, 이거.
<laughs>
빨대, 빨대.
택시 가야 돼. 우리 빨리 가야 돼.
우리?
어,
몇 시에 만나기로 했지?
5시.
어? 카페라떼네.
응.
근데 ไม่หวาน이라는 거 아니야?
ไม่หวาน
<laughs> 이거 카페라떼잖아. 태국 스타일입니다.
였고. 타봐.
아, 타면 돼?
ไปก็เท่าไหร่อ่ะคะถ้าไปถึง 10 บาทจะลองจ่าย อ๋อ 10바트.
오, 싸다.
어. 나도 처음이야. <laughs>
아, 너 처음이야?
어.
오.
어. 방콕에서는 처음이야, 이거.
방콕에서 처음 탄다고 이거를?
어.
나 방콕에서 이거 탔어. 너 태국 사람인데 왜 나보다 몰라? <laughs> 근데 가격이 썽태우마다 다르긴 한가 봐.
응.
내가 온넛에서 탔을 때 7바트였거든. 그때 거기 갔을 때 ตลาดรถไฟ 성 ฝนตกเยอะๆ 지금 엄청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와, 여기 완전 시장이네. 와, 여기 완전 시장이다. 약간 동네 시장 느낌. 한국 동네 시장 느낌하고 비슷하다. 여기 맛있는 냄새가.
ไอบีบอกผมอยู่แวะตลาดไซซื้อแตงโม
사람도 많고. 아, 좋습니다.
와, 여기 스캔 있잖아.
아, QR코드가 다 있구나.
우와,
지금 이 친구랑 저는 또 다른 이제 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만나서 밥을 먹을 예정이에요. 진짜 로컬 느낌. 야, 진짜 많이 달라졌다.
그치?
원래 메인 이것도 MRT나 진짜 메인에만 있었는데 에스컬레이터 다
여기는 한 달 전에 오픈.
이게 새로 생긴 거야?
어, 맞아.
라인이?
Yellow light.
Yellow line.
Yeah.
그래서 다 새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통 역과 역이 연결되는 다리로 보통 이렇게 또 통행을 주로 합니다.
초차이시야. 초차이시.
우리가?
우리가 지금 여기는 MRT.
아, 갈아타는 거구나.
넌 라스카우. 어,
내려서 걸어서 MRT로.
맞아. 어, 나는 여기 집.
아,
여기가 시나카린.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가는 데가?
시나카린. QR.
오케이. 아, 여기도 QR이구나.
응,
근데 이거는 아까 너가 그 말했던 뚜루머니 그거.
응.
아, 아니면 아까 그 너가 신청해준,
돈 없어. 돈 없어.
<laughs> 아까 너가 신청해준 그 카드, 그지?
어,
아씨, 나 그러고 보니까 그 카드를 안 가져왔네. 카드도 챙겼어야 돼.
오케이.
카드로 나오네 이제? 와, 비가 이렇게 나온다고? 와, 오, 미쳤어. 와, 좋다, 지하철. 와, 태국 지하철 진짜 좋다. 오.